나훈아는 미스터트롯 멤버들은 물론이고 많은 가수들의 존경을 받는 가수입니다. 정말 알찬 콘서트 내용과 큰 규모를 자랑하고 어머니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까지 팬들로 만드는 마성의 매력을 갖고 있는데요. 가수의 대명사로 자리잡은 나훈아의 수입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우선적으로 행사를 제외하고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만 확인해보자면 콘서트 수입과 저작권 수입이 있습니다. 나훈아는 매년 콘서트로 팬들과 즐거운 만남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우선 작년인 2019년 콘서트 기준으로 보자면 청춘 어게인 콘서트를 총 21회차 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당시 티켓 가격은 R석 16만 5천원, S석 14만 3천원, A석 12만 1천원이었는데요. 꽤나 비싼 티켓 가격이지만 모든 콘서트들이 단시간에 매진되었고 특히 나훈아 콘서트는 유일하게 공짜표가 없는 공연으로도 유명하죠. 그렇다면 나훈아가 당시 얻은 수익은 얼마였을까요? 우선적으로 5월 서울에서 1만석 규모로 3회차 공연을 했고 티켓값의 평균이 14만 3천원으로 잡았을 때 서울 공연에서만 42억 9천만 원이고 6월 8일에서 9일 이틀간 진행된 부산 콘서트는 4천석 규모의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진행되어 이틀간 총 8천석으로 계산했을 때 11억 4,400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6월 15일에서 16일 대구 엑스코 1층에서 진행된 콘서트는 수용 인원을 확실히 알 수 없지만 대구 엑스코 오디토리움이 약 2,500석인 것으로 보아 5,000석으로 계산했을 때 7억 1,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청주, 울산, 강릉, 광주, 천안, 안동, 창원, 서귀포, 진주, 인천의 경우 정확한 수용 인원 확인이 어렵지만 대부분 지방이고 서울, 부산, 대구처럼 2일 이상 공연하는 곳은 비행기를 타고 와야 하는 서귀포밖에 없기에 아마도 수용 인원은 대구보다 적거나 비슷한 수준일 듯합니다. 때문에 서귀포 콘서트가 열리는 컨벤션센터 탐라홀의 수용 인원인 1,500석을 평균으로 잡고 11회차를 계산하면 무려 23억 5,950만 원이네요. 거기다가 서울 공연은 5월과 12월 두 번 하기에 42억 9천만 원을 한 번 더 더해야 하는데요. 그렇게 1년 콘서트 수입만 계산하면 127억 9,850만 원이네요. 물론 매출 기준이고 대관료나 인건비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정말 엄청난 금액입니다. 거기다가 나훈아의 경우 혼자 작사 작곡도 하기에 저작권료로 들어오는 돈도 어마어마합니다. 한 방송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한 달에 5천만 원에서 1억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2006년 마지막 공연 전 노래방 집계에 따르면 1위 수록곡만 무려 153곡에 이르고 자신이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가 800곡이 넘는다고 합니다. 실제로 과거 부인 정모 씨도 이혼 소송을 하며 나훈아의 저작권료 수입이 연간 4억에서 5억이라고 밝혔었죠. 지금은 방송에서 모습을 보기 힘든 가수지만 역시 최고의 자리에 오른 전설적인 가수이기에 걸어다니는 기업이라고 봐도 무방하네요.